정동원 팬 여러분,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가요계의 베테랑 정동원과 광고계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눈부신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롯데칠성의 새 얼굴로 선정되어 배우 이서진과 함께 브랜드의 가치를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설문조사에서는 무려 칠십구 퍼센트의 대중이 정동원을 이 음료 브랜드의 이상적인 대표로 지목했습니다. 이로 인해 롯데칠성 측은 정동원을 새로운 모델로 최종 확정지었습니다. 정동원의 광고 계약은 업계에서도 화제가 되었으며 그 규모는 연간 최대 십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계약을 바탕으로 정동원은 도심 신축 건물을 약 삼백억 원에 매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의 놀라운 부동산 투자 능력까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활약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네티즌 어워즈 남자 가수상 부문에서는 정동원과 높은 득표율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의 동료인 정동원과의 건강한 경쟁이 팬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최근 엠비씨 예능 만싸우면 다행이야에 출연해 그만의 유쾌한 예능감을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이러한 다방면에서의 활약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동원의 새로운 소식을 기대하며 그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